세 산을 도는데 제일 먼저는 탯줄 본양 가고, 그 다음에 본양산 가고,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명산을 하나를 가요. 그래서 이제 세 산을 도는 의미가 삼산의 의미죠.
잘되게 도와주신다!
가서 약주라도 붓고 이날 어느 때 어느 날 어디서 이렇게 제가 높으신 신령님을 받아 모시려고 하시니까 그날 좀 놀러 오셔서 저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하는 의미에서 이제 산을 가면 이제 바다나 그 다음에 이제 동해바다, 서해바다, 남해바다, 그 다음에 또 이제 한강, 이제 용왕, 이제 용신, 물의 기운을 받고, 또 산에서는 산의 기운을 받고, 물에서는 물의 기운을 받아서
장장 할아버지!
꼭 산에 가서 말문을 트는 게 아니야. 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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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서 이날 신을 잘 모시려고 하니까 그날 오셔서 좀 저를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하는 예의를 갖추는 과정인데, 그런 삼산 도는 거 돌 때하고 또 바다나 물에 갔을 때 또 거기서 그래 너 잘 왔다 하고 또 좋은 또 기운을 줄 수 있고 말문을 또 열어줄 수 있죠. 그러니까 삼산을 돌기는 삼산을 돌면서도 말문이 안 틀릴 수도 있어. 그건 걱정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.
박자 도다 할아버지로!
그러니까 가서 예의를 갖추고 초대를 하는 거야. 여기서 그냥 전화로 오십시오, 모십시오 뭐 하는 것보다는 예의를 갖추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.